경상북도는 20일 도청 화랑실에서 사단법인 경북메세나협회 설립을 위한 창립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창립총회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이희범 경북문화재단 대표이사의 축사, 신동우 나노 회장이 초대 회장으로 선임되는 등 임원 선임과 협회 설립 운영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또 지역예술인 및 지역예술단체 지원에 대한 주요 추진 사업과 이를 통해 도민의 문화향유 기회 확대 논의 등도 진행했습니다. 경북메세나협회는 올해 한국메세나협회, 세종메세나협회를 방문해 설립 관련 절차와 운영 방안에 대한 벤치마킹을 하는 등 협회 설립을 준비해왔습니다. 경북도는 지역상공회의소와 경북문화재단 간 협의를 통해 설립의 뜻을 모았습니다. 경북메세나협회는 향후 2년간 경북문화재단 내 사무국을 두고 사업 기반을 마련하는 등 업무를 추진하고 향후 독립해 운영할 예정입니다. 창립총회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, 이희범 경북문화재단 대표이사를 비롯하여 도내 상공회의소 회장단 및 30개사 기업 대표, 이충관 한국메세나협회 사무처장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